사람들이 많지 않은 한적한 해수욕장 다섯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남열해돋이 해수욕장 전남 고흥. 특징 남해안에서 유일하게 서핑을 즐길 수 있는 해변. 최근 서핑 동호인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주소 전라남도 고흥군 영남면 남열리. 짱뚱어 해수욕장 전남 신안. 특징 동남아의 해변을 연상케 하는 이국적인 해변, 넓은 갯벌과 하얀 백사장, 해송숲이 조화롭습니다. 갯벌 체험 가능함. 주소 전라남도 신안군 증도면. 삼. 서포리 해수욕장 인천 옹진군 덕적도. 특징 넓은 백사장과 얕은 수심, 에메랄드빛 바다로 유명한 해변으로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소 인천광역시 옹진군 덕적면 서포리. 사. 상주은 모래비치 경남 남해군. 특징 잔잔한 파도와 은빛 백사장, 쪽빛 바다가 어우러진 해변으로 캠핑과 갯바위 낚시 인기장소. 주소 경상남도 남해군 상주면 상주리. 오. 기지포 해수욕장 충남 태안군. 특징 태안해안 국립공원에 위치하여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으며 경사가 완만한 모래사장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주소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읍 기지포리. 이러한 해변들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어 혼잡한 관광지와는 다른 여유롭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